혹시 미역국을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미역국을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오래전부터 생일이나 잔치 같은 특별한 날에 빼놓지 않고 챙겨 먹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미역국입니다. 주로 이월부터 오월 사이에 따서 말려 먹는 미역은 놀라울 정도로 다양한 효능을 가진 해조류인데요. 동의보감에 따르면 미역은 해체라고 해서 피를 맑게 하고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으며 혈관 속에 끈적한 콜레스테롤을 없애고 뭉친 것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장에서 미역을 사서 뜯어보면 마른 미역 표면에 하얀색 가루가 묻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하얀색 가루를 소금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있고 흰색 곰팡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그 하얀색 가루의 정체는 바로 만니톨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당분입니다. 미역이나 다시마와 같은 갈조류 해초에는 당알코올이라는 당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미역의 감칠맛을 내는 물질로 건조하면 표면에 하얀 가루로 나타나며 미역을 오래 보관할수록 많이 생겨납니다. 특히 만니톨은 안압을 감소시키거나 상승한 뇌압을 낮추는 약물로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미역을 건조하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천연 만니톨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역 겉에 하얗게 붙은 만니톨은 일부러 물로 닦지 말고 미역국을 끓일 때 함께 넣는다면 미역국을 더욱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미역을 물에 풀리다 보면 끈적끈적하고 미끈미끈한 점성의 물질이 만져지는데요. 이 성분이 바로 미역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수용성 섬유질인 알긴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알긴산의 효능은 그야말로 다른 영양소와 달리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미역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미역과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미역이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미역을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미역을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세 가지 효능, 그리고 미역과 최악의 궁합 세 가지와 미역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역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고혈압의 주요 원인인 나트륨 수치가 점점 높아지는 것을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막아주기 때문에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되고, 두 번째는 뇌졸중, 뇌출혈, 심근경색, 고지혈증 등 각종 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체외로 배출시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장내 유해 물질이 흡수될 수 없도록 체외로 배출시킬 뿐만 아니라 대장을 자극해서 배변 활동을 돕는 등 건강한 장내 환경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미역 속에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알긴산 성분뿐만 아니라 우유보다 칼슘이 무려 아홉 배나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특히 암세포의 증식을 차단시킬 만큼 강력한 항암 효과를 지닌 후코이단이 풍부하기 때문에 미역을 자주 챙겨 먹으면 암 예방은 물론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미역에는 칼슘, 알긴산, 비타민뿐 아니라 다량의 철분과 갑상선에 도움이 되는 아이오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원활한 신진대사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그야말로 미역은 바다의 보물로 불릴 만큼 다채로운 효능을 가진 해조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미역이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미역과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파입니다. 국물 맛을 시원하게 해줘서 국을 끓일 때 꼭 빠지지 않고 넣는 파가 미역과는 상극이라서 깜짝 놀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파에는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유황과 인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미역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슘을 중화시켜서 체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파를 자르면 미끌미끌한 점액질이 만져지는데요. 이 물질이 미끈미끈한 미역과 만나면 미역 고유의 맛과 식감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역은 중금속과 미세먼지를 해독하는 작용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미역의 끈적끈적한 성분인 알긴산이 파와 함께 섞이면 해독 작용 또한 떨어지기 때문에 미역과 파는 각각 시간차를 두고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미역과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보통 미역국을 끓일 때 미역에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넣고 달달 볶은 후 끓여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들기름은 고소한 맛도 맛있지만 오메가삼 등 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각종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일부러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미역 속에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들기름 역시 뭉쳐있는 혈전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게끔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에 굉장히 좋은데요. 하지만 들기름과 미역이 최악의 궁합인 이유는 바로 조리 방법 때문입니다. 미역에 들기름을 섞어서 무쳐 먹거나 샐러드 소스처럼 뿌려 먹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반대로 뜨거운 불에 들기름과 미역을 가열해서 달달 볶으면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들기름은 발연점, 즉 기름을 가열했을 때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 온도가 굉장히 낮은데요. 고온에서 조금만 가열해도 산화되면서 벤조피렌이라는 물질이 발생하게 됩니다.
벤조피렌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 물질로 각종 암을 일으키고 내분비의 장애를 일으킬 만큼 우리 몸에 치명적인데요. 미역과 들기름을 달달 볶아 끓인 미역국은 결국 일 급 발암 물질인 벤조피렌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역국을 끓일 때는 발연점이 상대적으로 높은 식용유와 들기름을 섞어서 미역을 볶거나 미역의 수분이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들기름과 함께 아주 빠르게 볶은 후 국물을 넣고 끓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미역과 최악이 되는 경우는 바로 평소 갑상선이 약한 분들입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내분비 기관으로 신체 기능을 적절하게 유지해서 심장을 뛰게 하고 각종 내장 기관을 움직이게 해서 신진대사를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갑상선 기능을 유지하는 호르몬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가 바로 요오드입니다. 특히 갑상선에 도움이 되는 요오드 성분이 미역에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언뜻 들었을 때는 요오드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미역을 먹으면 갑상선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지만 문제는 이 요오드가 우리 몸에 과다하게 들어오면 호르몬을 조절하는 기능이 떨어져서 갑상선을 유지하는 세포가 손상되기 때문에 오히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이 있는 분들에겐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이 약한 분들은 체내 요오드가 작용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활성산소가 각종 염증을 일으키고 갑상선염과 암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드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심혈관 질환 예방과 치매 예방에 좋은 미역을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미역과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토마토입니다. 언뜻 들었을 땐 미역과 토마토가 생소할 수 있지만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토마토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각종 영양소가 미역의 부족한 부분을 완벽하게 보충해 주기 때문입니다. 토마토에는 암을 예방하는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바로 이 성분이 우리 몸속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항염과 항암 작용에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반면 미역에는 암세포를 없애 버릴 만큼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는 후코이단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미역 속 후코이단과 토마토 속 라이코펜을 함께 먹으면 엄청난 시너지의 항염과 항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게다가 토마토 속 풍부한 비타민씨는 공기 중에 산소를 만나면 바로 산화되어 사라지는데요. 바로 이때 미역의 나트륨, 소금기를 만나면 토마토의 비타민씨가 사라지지 않도록 완벽하게 지켜주기 때문에 비타민씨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미역에 남아있는 소금기를 토마토의 칼륨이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이 올라가는 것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미역과 토마토는 그야말로 찰떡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합만 잘 따져서 먹는다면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미역인데요. 미역과 토마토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첫 번째 레시피는 바로 미역 토마토 초러드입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먼저 건미역 십 그램을 찬물에 불린 후 흐르는 물에 헹궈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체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 그리고 토마토 두 개와 크래미를 적당한 크기로 손질해줍니다. 이번에는 양념장을 만들 차례인데요. 진간장 두 숟가락에 소금 한 꼬집, 식초 세 숟가락, 설탕과 맛술 한 숟가락과 통깨, 그리고 다진 마늘을 넣고 잘 섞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질한 미역과 토마토, 크래미에 양념장을 살살 뿌려 섞으면 미역 토마토 초러드 완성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미역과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 속에는 신맛을 내는 각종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유기산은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식초 속에 있는 일종의 아세트산은 미역 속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슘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식초의 신맛이 미역의 비린맛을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모로 궁합이 좋은 식재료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미역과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특히 두부는 미역 속 풍부한 요오드와 깊은 관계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갑상선이 약한 분들이 먹으면 치명적일 수 있는 요오드 성분을 두부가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두부를 만드는 주재료는 바로 콩인데요. 콩에는 강력한 항암 효과를 지닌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사포닌 성분은 항암뿐만 아니라 체내 요오드를 흡수해서 유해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부와 미역을 함께 섭취하면 암 예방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역은 두부 속 풍부한 단백질이 우리 몸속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줘서 흐물흐물한 근육까지 짱짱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미역과 두부는 최고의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두 번째 레시피는 두부 바지락 미역국입니다. 먼저 미역 요리를 하기 전 미역을 제대로 불리는 게 중요한데요. 마른 미역을 흐르는 물에 십 초 이내로 짧게 씻어 깨끗한 물에 십 분 이내로 불려야 영양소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먼저 물에 불린 미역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다음 들기름과 식용유를 섞어 낮은 온도에서 삼 분 정도 빠르게 볶아줍니다. 그리고 물 일 리터를 부어 미역이 충분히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이십 분 정도 푹 끓인 후 차액 한 숟가락과 두부, 해가 바지락을 넣고 다시 푹 끓이면 끝인데요. 특히 바지락은 바다의 맛을 극대화시킬 뿐 아니라 비타민 B와 철분이 풍부하여 미역과 함께 먹으면 혈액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바지락 속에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미역에 함유된 알긴산 성분과 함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옛적 고기가 정말 귀했던 시절에는 생일날에 미역국에 소고기를 넣어 먹던 기억이 있는데요. 두부는 고기를 대신해서 우리 몸에 단백질 보충을 해주는 굉장히 소중한 음식입니다. 옛말에 두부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식물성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식물성 단백질은 칼로리는 적으면서도 영양분은 굉장히 많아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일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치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소고기 대신 두부를 잘 챙겨 드시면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는데요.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두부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두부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두부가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두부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두부를 드셔야 할 기적 같은 다섯 가지 효능, 그리고 두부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와 두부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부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어 줍니다. 혹시 우리 몸의 오장육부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가 어디인지 아시나요? 바로 심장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에 흐르는 혈액을 온몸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쉬지 않고 펌핑을 하면서 우리 몸에 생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는 심장을 잘 관리해야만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는데요. 두부에 풍부하게 함유된 니레산과 이소플라본 성분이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 속의 끈적끈적한 피덩어리를 순환이 잘 되도록 묽게 만들어줘서 고혈압 및 동맥경화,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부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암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두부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B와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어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두부에 함유된 인삼의 주성분인 사포닌은 암세포의 발생과 성장을 억제시키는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두부를 먹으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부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골다공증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속의 뼈에 구멍이 생기는 골다공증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골다공증이 생기면 조금만 부딪혀도 쉽게 뼈가 부러지는 일이 발생하고 쉽게 부러진 뼈는 다시 붙이기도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골다공증 관리를 잘해주셔야 하는데요. 두부에는 골다공증 예방에 매우 좋은 칼슘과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의 손상을 막아주고 뼈 조직을 촘촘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부의 놀라운 효능 중 네 번째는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대한민국 치매 발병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남성보다 여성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치매는 나이가 들면서 굉장히 무서운 질병 중 하나입니다. 치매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대부분이 혈관성 치매에 걸리는데요. 혈관성 치매는 혈관의 혈액이 심장이나 뇌의 공급이 막혀 뇌 손상이 생기는 치매입니다. 이런 혈관성 치매를 예방하려면 평소에 혈관이 튼튼하고 끈적한 혈액을 물처럼 묽게 만들어 줘야 하는데요. 여기에 두부가 최고의 음식이 됩니다. 두부에 풍부하게 함유된 리레산 성분이 끈적한 혈액을 물처럼 묽게 만들어줘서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부에 함유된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두뇌에 활력을 줘서 기억력이 좋아지고 뇌 신경세포를 성장시켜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두부를 먹으면 혈관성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부의 놀라운 효능 중 다섯 번째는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무슨 다이어트를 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다이어트는 비단 살만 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살을 빼서 건강하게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모든 질병이 대부분 살이 찌면서부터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식단 관리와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식단 관리 다이어트에는 이 두부만한 것이 없는데요. 두부는 백 그램당 칠십구 칼로리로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두부를 꾸준하게 먹으면 뱃살 속 체지방을 분해시켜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쉽게 포만감을 느껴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두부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아마 두부와 시금치를 같이 버무려서 반찬으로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사실 시금치는 세계의 십 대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건강에 좋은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뽀빠이가 시금치를 먹고 힘을 발휘하듯이 실제로 시금치는 빈혈과 허약체질 및 평소 기력이 약하신 분들에게 큰 약이 되는 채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시금치라 할지라도 두부와 먹게 되면 몸에 결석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시금치에 들어있는 수산 성분이 두부의 칼슘 성분과 합쳐지면 수산 칼슘으로 변해 몸속에서 돌멩이 같은 결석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금치 속의 수산 함량을 줄이려면 충분히 뜨거운 물에 데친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암 예방과 치매 예방에 좋은 두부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두부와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부추입니다. 부추는 간의 채소라고 불릴 만큼 간 건강은 물론이고 간의 기운을 보호하고 염증을 없애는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몸속 어혈을 풀어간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등 간 기능 향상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부추의 성분 중 하나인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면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도 뛰어나며 기양초라고 불릴 정도로 자양강장 효과에 좋습니다. 또한 부추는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하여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부추를 두부와 같이 먹으면 두부의 칼슘과 부추의 영양분이 합쳐져 그 어떤 보양식보다도 좋은 음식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두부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두부와 최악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유부입니다. 유부초밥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유부는 대부분 콩으로 만들어져 단백질과 칼슘 등 굉장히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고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잘 되게 해주며 변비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또한 유부는 콜레스테롤이 없고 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심혈관 질환까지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하지만 유부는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주로 하는 유부는 튀김으로 만들어져 칼로리가 상당히 높고 튀길 때 사용되는 기름은 포화 지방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유부를 장시간 보관하는 과정에서 소금 함량이 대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주 먹게 되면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두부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콩나물입니다. 옛적 과일이 드물었던 시절에 조상들이 자연에서 비타민을 섭취했던 방법이 있었는데요. 바로 콩나물이었습니다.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 함량이 매우 많기 때문인데요. 콩 전체에서 단백질 함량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됩니다. 특히 콩나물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성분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져가는 뼈의 골밀도를 높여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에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몸에 좋은 콩나물을 두부와 같이 먹으면 굉장히 좋은데요. 두부에는 단백질은 많지만 비타민이 없습니다. 하지만 콩나물에는 비타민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데요. 두부의 단백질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콩나물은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콩나물국에 두부를 넣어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두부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두부와 최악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지엠오 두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엠오 두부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지엠오 두부는 콩의 유전자를 변형시켜 만든 수입산 두부를 가리키는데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수입콩을 사용한 두부 제품 여덟 개 중 일곱 개에서 지엠오 변형 유전자가 검출되었습니다. 이런 지엠오 두부에는 글리포세이트라는 화학 물질이 섞여 있는데요. 이 물질을 먹게 되면 암을 유발하고 심혈관 질환 및 각종 질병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비싸더라도 꼭 유기농 두부나 직접 만든 손두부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두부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은 철분과 칼슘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나이가 들수록 심해지는 골다공증 예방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요즘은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이 미세먼지 속에는 각종 중금속 물질과 우리 몸에 굉장히 해로운 매연부터 유해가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숨을 쉴 때마다 공기 중에 오염된 물질을 나도 모르게 흡입하게 됩니다. 이렇게 몸에 해로운 물질이 몸속에 들어오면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온몸의 독소가 퍼져 염증을 일으키는데요. 이런 끈적한 혈액을 물처럼 묽게 해주고 독소를 배출하는 음식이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미세먼지의 독성 물질이 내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고 중금속 해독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미역을 두부와 같이 먹게 되면 미역이 혈관 속 불순물과 독소를 제거하고 두부로 단백질과 칼슘을 섭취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미역국에 두부를 넣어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두부와 미역은 각각 놀라운 건강 효능을 가진 식재료이며 두부와 미역을 적절히 조합하면 심혈관 건강, 암 예방, 골다공증 예방 등 여러 면에서 매우 유익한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두부와 함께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음식들이 있기 때문에 궁합을 잘 따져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역과 두부의 조화로운 조합을 활용해 더욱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